헌인마을 사업 땅값만 1조 원이 들어가 있는 이 헌인마을 사업을 일단 그 플랫폼 파트너스라고 하는 사모펀드가 조성이 돼서 일단 사업을 이어가고요. 그 플랫폼 파트너스라는 사모펀드에 돈을 태운 거는 라임 옵티머스라고 얘기를 했죠. 그리고 그 사모펀드는 이제 조씨 일가하고 이제 최은순 씨의 이제 그가 이제 공동으로 지배를 하고 있었던 거고요. 그런데 이 일단 1차로 자금 지원은 라임 옵티머스에서 들어가지만 결국 이 사업의 안정적인 지속을 위해서는 결국 금융기관 돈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떤 금융기관이 동원이 됐나, 그 이후에 이 헌인마을 사업에 이제 돈을 넣은 기관들이 등장합니다. 한번 보시죠. 우선 1차로 이제 미래에셋이 강남 노른자 땅 헌인마을에 대출합니다.
미래에셋이죠. 채권에 투자를 해서 5,950억.
예, 예.
네.
그리고 헌인마을 사업을 시행했던 건 신원종합개발. 여기 대표가 우진호입니다. 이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 1차로 5,950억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미래에셋의 그 대출은 권성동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네. 네.
이게 이제 2019년에 돈이 들어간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저 당시 문재인 정부, 이낙연이 실세일 당시에 예, 돈이 들어갑니다. 저렇게. 그리고 2차로 미래에셋에 이어서 NH증권에서 8,500억을 대출을 합니다.
아, 참.
요거는 2023년 8월 달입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정권 때 대출이 들어간 거죠.
절대 기표 이제 은행권 모았고 12월 연말 30일 날 겨우겨우 조달을 했습니다.
네. 네.
야, 합쳐서 지금 1조 원이 넘는, 훨씬 넘는 돈이.
물론 이제 요 NH증권에서 8,500억 대출을 받아서 그 중에 이제 한 5천억 이상은 이제 미래에셋에서 빌린 돈을 갚았을 거예요.
네.
예, 그런 식으로 까나간 거죠.
아, 네. 네.
예. 그러면서 이제 빚은 점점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거예요.
그러네요, 그죠.
예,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네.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 대출 자체가 엄청난 특혜 대출이라는 거예요. 있을 수 없는 대출이라는 거예요.
아무나 받을 수 없는 대출이라는 거죠.
예. 왜냐하면 이 헌인마을 사업 자체가 온갖 불법 투성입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금융기관이라고 얘기한다면 이 사업에 돈을 태울 수가 없어요. 워낙 불법성이 많기 때문에. 그런데도 금융기관이 돈을 지원했던 건 이 사업 뒤에 최고 권력이 있기 때문에 그 최고 권력을 믿고 금융기관들이 돈을 밀어준 거죠. 예.
자,
여의도 금융가에서는요, 금융 IB 쪽에서 1년만 일했던 신입 직원도 이런 대출은 절대 못한다고 얘기할 정도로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간단히 말하면.
네, 말이 안 됩니다.
자, 왜 이 대출이 말이 안 되는지를 하나하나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슬라이드. 자, 이게 보면 아까 얘기했던 대로 헌인마을 사업은 우진호라고 하는 사람이 대표로 있는 신원종합개발이 시행사예요. 그러면 신원종합개발이 땅을 매입을 해서 그 땅에다가 일단 이 고급 빌라를 지어서 분양을 하는 건데, 그러면 당연히 건축주는 신원종합개발이나 아니면 신원종합개발이 지배하고 있는 헌인타운 개발이 돼야 되는데, 여기 보십시오. 이게 10개 블록으로 사업지역을 나눠가지고 각 블록별로 이게 건축주들인데요. 건축주들이 서로 달라지죠. 신원종합개발이 아니고 신탁사입니다. 한국토지신탁, 신영부동산신탁, 뭐 한국투자부동산 이렇게. 예. 10개 권역을 5개 신탁사들로 나눠서 따로 별도로 사업 허가를 내고, 예, 그 토지 신탁사들이 건축주가 된 겁니다. 사업의 시행 주체 신원종합개발은 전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는 저희 뉴탐사 이제 시청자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 한번 우리 김승 교수님 한번 설명 간단하게.
네. 지금 저 허가를 받을 때는 5개 신탁사 명의로 받아놓고 보시다시피 퐁당퐁당 건너뛰어서 30세대 미만으로 허가를 받습니다.
네.
왜? 법에는 저렇게 하면 합법입니다.
네.
아이러니하게.
네.
연접을 피해서 서로 붙어 있지만 않으면 30세대 미만이면 건축주로 올릴 수가 있는데 헌인타운 개발이나 신원종합개발로 순수히 건축신고를 들어간다고 하면 222세대 일반 분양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네. 네.
분양가 승인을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회피하는 꼼수를 부려서 법꾸라지 마냥 이제 30세대 미만의 일반 건축 신고로 일단 공사를 시작하겠다라고 돌파를 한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저 사업의 실질적인 가구 세대는 222세대고요. 한 사업에 내에 이제 30세대가 넘게 되면 분양가 규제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222세대를 10개 권역으로 나누고 5개 신탁사한테를 형식적으로 명의를 빌려서 이제 건축 신고를 함으로써 사업 허가를 받음으로써 결국은 저걸 222세대가 아니고 분양가 규제를 피하기 위한 30세대 미만 사업이 된 거예요, 각자. 그러니까 분양가를 규제를 피해서 마음대로 분양가를 형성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평당 분양가가 지금 1억 4천에서 5천.
1억 3천에서 1억 5천 사이 평당 약 100억짜리 집 팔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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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저 초고가로 분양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건 아까 얘기했던 대로 계속해서 지금 은행 대출이 눈덩이처럼 좀 불어나니까 결국 사업성을 위해서는 고분양가를 할 수밖에 없고 고분양가로 분양을 하기 위해서는 분양가 규제를 회피해야 되고 분양가 규제를 회피하려면은 결국 저 사업구역을 10개 <laughs> 구역별로 나눠서 30세대 미만으로 사업인 것처럼 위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쪼개서.
저 토지 신탁사까지 저 거대한 사기극에 동원이 된 겁니다, 사실은.
신원종합개발이 하는 사업에 토지 신탁사들이 명의를 빌려준 거예요, 저거.
복마전이 따로 없습니다.
네.
네.
저런 불법들을 전부 다 알면서 NH증권은 8,500억의 돈을 대출을 해준 겁니다. 저 뒤에 어마어마한 권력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 권력을 믿고 대출을 해준 거죠.
네. 자, 이게 이제 2023년 12월에 자로 1차 PF 대출 목록이죠.
네. 네.
네.
요게 이제 그 장경태 의원실이 이제 지난해 국회 국감 과정에서 이제 그 NH증권의 요구에서 받은 자료입니다. 니들이 PF 대출해준 내역을 좀 제출해라라고 얘기를 했더니 전부 지금 대출을 받은 주체가 신원종합개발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우진호가 있는 신원종합개발이나 헌인타운개발은 보이지 않고 전부 이름을 빌려준 신탁회사들. 저러면 사실상 저 사업은 신탁회사가 하는 것처럼 보일 수밖에 없잖아요.
네.
예. 국회에다는 저렇게 자료를 제출한 겁니다.
근데 이 대목에서 장경태 의원한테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감히 우리 장경태 의원이 상당히 젊은 의원에 속하거든요. 젊다고 무시한 건지 저거 NH투자증권에서 허위자료 답변을 했거든요. 다시 한번 띄워주시면요. 저게 12월 말일자로 기표한 금액이라고 답변을 보내왔는데 중요한 거는 12월 말일자로는 신영 부동산 신탁 빼고는 저 나머지 세 군데 신탁회사가 없었을 때예요. 왜? 건축허가 받을 때는 아까 지도상에는 5개 신탁회사 있죠.
네.
줬다고 답변을 할 거면 차라리 그 5군데를 냈어야죠. 이 지금 나오는 신탁사들은 2024년 초에 등장합니다. 건축주 변경을 통해서. 왜? 저기는 신탁 수수료 안 들어오면은 계약 종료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얼마나 국회 알기를 윤석열 쪽은 우습게 알았으면 국회 국감자료 답변을 허위로 제출합니까?
그렇죠. 네. 자, 1차로 지금 편법 대출이 이루어진 겁니다. 실질적인 사업주가 아니로 명의상 그 명의만 빌려준 투자 신탁사 앞으로 대출이 나간 거고요. 저걸 뭐 NH증권이 몰랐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2차, 이 대출이 이제 문제인 걸 보여드릴게요. 예. 자, 이 사업을 위해서는 일단 어떤 PF 대출은 토지 매입이 끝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현재 이 헌인마을 사업의 경우는 지금 하얀 곳은 저 원주민들이 아직 사업 시행사에 땅을 팔지 않은 지역입니다. 저기는 아직 토지 매입이 완료가 돼 있지 않은 거예요. 저긴 다 지금 원주민들의 소유 등기상 보게 되면 다 원주민들 소유입니다. 저 땅이 매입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서초구청이 저 사업 건축 허가를 내준 거고요.
이 사실을 NH증권이 몰랐을 리 없습니다. 저렇게 토지가 매입이 완료됐으면 저 사업이 진행될 수가 없는데 저 사업이 뒤에 있는 권력을 믿고 결국 권력들이 다 저걸 정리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엄연히 토지가 매입이 완료가 돼 있지 않은 상황인데도 무려 8,500억의 PF 대출이 나간 겁니다. 저건 뭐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저런 거는.
어떤 금융기관이 남의 땅 담보로 <laughs> 받아줘갖고 돈을 꺼줍니까?
네. 네. 네.
8,500. 전 보지도 못할 것 같아요. 그 정도 돈은.
그리고 저 이제 원주민들이 저렇게 흰색으로 원주민들이 가지고 있는 땅인데 저걸 팔지 않았던 이유가 있죠.
네, 저분들은 지금 요 신원종합개발 쪽 애들이 팔으라고 종용하는 돈이 2,200만 원 평당 부르고 다니는데 몇 년째 그 돈 갖고 팔고 세금 내고 하면은 그 근처에 갖고 집을 못 삽니다.
네. 네. 네.
근데 이분들은 이 한 60년 넘은 마을이기 때문에 내 자리에서 법적으로 환지를 주면 끝이니까 나 환지 주면은 그 자리에 임대주택 지어갖고 월세 받고 노후를 지내겠다는 분들만 남아 계신 거예요. 절대 이사를 갈 수가 없는 분들이기 때문에 저항 아닌 저항을 할 수밖에 없는 분들입니다.
네.
저 땅은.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도저히 대출이 이루어질 수 없는 사정 두 가지를 설명을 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저 중에서 이 집 명의를 빌려준 이제 그 5개 신탁사 중에 저희가 신영부동산 신탁을 제가 찾아가 봤습니다.
네.
그리고 그 신영부동산 신탁으로부터 이실족구를 받아냈습니다. NH증권 8,500억의 그 대출 실질적인 차주는 우리 신탁사가 아니고 최은순이 꽂아놓은 우진호가 있는 그 헌인타운 개발이 실질적인 차주다라고 하는 자백을 제가 받아냈습니다.
들어보시죠.
네. 여기 보면 오늘 이렇게 헌인마을 PF가 2023년 12월 26일 날 PF 대출금 8,500억 관련하여 각 건축주별 PF 대출금 지급 현황 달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건축주별 대출금 지표 내역 해가지고 여러 신탁사들이 많이 나왔는데 여기 신영부동산 신탁이 블록별로 나눠져 가지고요. 1블록, 2블록, 3블록. 신영은 이제 3블록에 이게 이제 단위가 1,000원이니까 740억. 740억 하고 7블록에 5,800억. 그러니까 대략 한 합치면 뭐 한 1,400억? 아니 1,300억? 그죠? 그런데 지금 방금 전에 과장님 저한테 이제 얘기를 하셨지만 이게 신탁사가 건축주, 이제 시행사가 PF 대출은 시행사한테 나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게 지금 이렇게 좀 신탁사별로 지금 한테 대출이 됐다라고 얘기하는 게 이상하잖아요.
건축주는 신탁사.
신탁사 맞아요. 그러면 저기 신탁사한테 대출한 게 맞아요.
그거 아니고 그 신탁사한테 대출한다는 게 아니라 실제로 차주는 시행사가 차주인 거고 시행사인 거거든요.
그래서 차주는 그럼 이건 이제 헌인타운 개발이
그래서 뭐 시행사가 헌인타운 그랬죠. 이게 시행자가 사업에 대출을 사업에 대출을 하는 거기 때문에
보통 사업에 대출하는데 대출 보통 시행사한테 가서 대출이 나가면
저희가 관리를 해야 됩니다. 돈을 받아서 저희가 건축주 저희가 자금을 관리합니다. 시행사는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지금 돈이 지금 저기 나가서
사업자가 대표가 저희한테 신탁사로 계좌로 들어오는 그렇죠.
신탁사로 들어와서
그런데 건축의 공사비라든지 각종 저희 작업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신탁사가 관리해가면서 그 대표의 지위로 관리를 해가면서 작업을 집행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완공을 한 다음에 이제 그걸 이제 분양을 하든지 그래서 이제 PF 지금 갚는 거죠.
네.
네. 우선 이제 설명을 하죠. 예, 그러니까 실질 차주는 우리 신탁사가 아니고 그 헌인타운 개발 우진호가 대표로 있는, 최은순이 꽂아놓은 우진호가 대표로 있는 헌인타운 개발이다 라고 이제 실토를 하는데, 다만 그렇게 그 신탁사가 그 대출 명의자로 이제 이름을 빌려준 것은 우리가 관리를 하기 위해서 그렇다는 거죠. 1차로 그 NH증권이 헌인타운 개발이 아니고 시행사 헌인타운 개발 대신에 신탁사로한테 대출을 해주고 신탁사가 관리를 하면서 실질적으로 공사 진도에 맞춰가지고 이제 돈을 이제 그때그때 맞춰서 이제 인출을 좀 해준다는 거죠. 자기는 관리사로서 이제 역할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결국은 이 설명이 허위였어요. 그래서 그 뒤에 다시 전화를 통해서 제가 재차 확인을 했는데 이 신탁사한테 자금을 줬고 신탁사가 관리를 하면서 공사 진척도에 따라서 헌인타운 개발에 돈을 집행해주는 형태가 아니고 아예 NH증권이 신탁사를 무시하고 대부분의 돈들을 다 헌인타운 개발 그 시행사 쪽에 돈을 꽂아준 사실이 확인이 됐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네.
네네, 성도님. 예.
예, 기자님, 저기, 예, 신용보증신탁입니다.
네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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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그거 좀 바로 좀 이제 전화를 통해서 확인을 했는데요.
네.
네네.
그때 본 PF를 했을 때 대출금 보통은 이제 대출금 계좌를 만들어서 보통은 해서 우리 쪽에 넘기는, 뭐, 넘길 수도 있고 아니면
예. 예.
음,
거기서 바로 이체를 할 수 있는데 그때 리파를 하면서 본 PF를 하면서
음.
음,
그냥 대출금 계좌에서 바로 우리 계좌를 안 넘어오고 바로 넘어갔고요.
음,
그러면서 대출을 하면서 잔여 금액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
잔여 금액이 저희 쪽으로 좀 넘어왔어요. 그래서 초기 사업비 이제 나가는 것들이 좀 있거든요.
어,
뭐 인허가 비용이라든가 설계 비용들 그런 거라든가 게 좀 있고 그래서 쭉 나간 내용 보니까 뭐 이자, 대출 이자라든가 아니면 뭐 신평사에 이제 신용평가 받으니까 그런 초기 사업비 들어왔고 대부분의 대출금은 저희가 안 들어왔고 그냥 거기서 바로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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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음, 아,
아, 그럼 돈이 이제 신용부동산을 거쳐서 나간 건 아니고
예, 그렇습니다.
네, 그,
바로
거기서 뭐 대출 기표하면서 거기서 바로 이제 저기 기존의 대출 상환하든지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분양대금 같은 경우는
예, 예.
그거는,
이제 신용부동산에서 관리를 하겠죠.
그건, 어,
예, 그렇습니다. 근데 저희 블럭이 다른 블럭은 좀 분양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 3블럭하고 7블럭이 예, 좀 위치가 좀 떨어져서 그런지
네. 네.
음,
지금 저 분양이 한 세대밖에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예, 지금 저희는 지금 한
한 채밖에 안 됐다고요?
어, 어,
세대밖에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분양수익금 이래서 쭉 보니까 분양수익금 내 뭐 얼마 안 들어 계획금 들어왔을 거니까 그걸로 쓴 거는 미미하고요.
어, 음,
거의 없고 대부분이 그렇게 해서 대출 금액에서 그것도 들어오면 이자라든가 그런 소소한 비용들이 지금 저희 집행이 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음, 음,
네, 그렇군요. 네, 그래요. 잘 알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기다려 수고하십시오.
네, 네, 수고하셨어요.
네, 네.
결국 뭐 신탁사가 아니고 신원종합개발이 몸통이군요.
말 그대로 신탁사는 진짜 이름만 빌려준 거예요.
그러네요.
30세대 미만으로 그 분양가 규제를 피하기 위해서 이름만 빌려준 거고, 대출금도 신탁사를 통하지 않고 바로 헌인타운 개발 시행사로 쏴줬기 때문에 실제로 이걸 공사비에 썼는지 어디에 썼는지 알 수가 없어요.
네. 네. 네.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 대출받은 돈 중에 상당 부분이 대선 기간 중에 대선 자금으로 증발했을 가능성이 있다. 이제 그런 이제 의심을 또 하고 있는 거죠.
네.
굉장히 심각한 금융 모럴 해저드입니다.
네.
예.
결국 이것도 특검으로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국회에다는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음.
답변을 NH증권이 신탁사가 대출 주체다, 대출받은 주체다.
음.
그 시행사인 헌인타운 개발이 아니다. 이렇게 답변을 해서 제가 NH증권에다가 이제 질의를 한 겁니다. 도대체 실제로 대출받은 주체가 어디냐? 요걸 이제 물어본 겁니다.
네.
신탁사냐? 아니면 시행사냐?
네.
요걸 물어봤는데 NH증권이 뭐라고 답변을 하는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네네.
아, 여보세요?
네네, 처장님.
네네.
아, 예, 굉장히 차장입니다. 예, 예.
그래요.
예, 예.
예, 어제 그 문의 주신 거 관련해가지고 이제 저희가 현업에 몇 차례 이제 이야기를 하고,
네네네.
네네.
아, 이런 내용이 왔는데 우리 좀 대응해야 되지 않겠냐.
예, 예.
아, 했는데 이제 현업에서는 뭐 내부에서도 뭐 이야기를 하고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좀, 아, 이거는 대응 안 하는 게 좋겠다라는 식으로 이제 내부적으로, 네, 나온 것 같더라고요.
<laughs> 대응을 하는 게 좋겠대요?
그래서 홍보실에서도 <laughs> 자, 그래도 대응을 하는 게 하지 않을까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그 제기된 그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NH증권은 못하겠다.
예, 그렇죠. 현업에서는 좀 이거는 좀, 예.
그 이유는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는 아니
이게 한두 푼도 아니고 8,500억 불법 대출, 부실 대출 의혹,
네네.
이 제기되고 있는.
이 부분들에 대해서 아무런 입장을 밝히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 못하겠다는 얘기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이걸?
네. 이게 이제 현업의 이야기는 이게, 예, 하여튼 질문이, 네, 아니, 그러니까 국회에다는 충분히 이야기를 해서 국회는 그 이슈는 없다.
네. 그럼 어쨌든 국회 답변은 예, 예, 뭐랍니까? 산업에 음, 음,
그렇게 이제 말씀을 주시면서 이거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은 우리가 조금 하기가 좀, 왜냐면 이게, 좀 어렵다는 식으로.
음. 이게 뭐가 어려운 거죠? 이게?
제가 질문이 어려운가요?
아니, <laughs> 이게 그냥 제가 그냥 이 질문 자체가 이렇게 조금 이게 그 현업에서는 말이 안 되는 질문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대출을 예, 예,
그러니까 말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말이 안 되면 어떤 점에서 말이 안
안 되는지를 해명을 해주시.
예, 예.
되죠. 그러니까 신탁사에다가 대출을 해준 겁니까? 아니면은 그 시행사인 그 헌인타운에 개발을 해준 겁니까? 뭐 그거 입장이 없어요?
것도
그러니까 그거는 제가 뭐라고 이야기하기가 어려운 게, 이렇게 되면 왜냐면 강 기자님이 이게 뭔가 취재를 한 게 우리가 아예 이렇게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저는 이제 이야기를 전달하는 사람 입장이니까 너무 조심스러운데 이건 그러니까 PF라는 그 구조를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면 이런 질문이 없을 텐데 그 이해가 지금 전혀 안 되는 느낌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면서 네네네.
예, <laughs> 예, 예, 음, 네, 네, 네. 제가요? 아니, 그리고 아니 이해가 돼 있고 안 돼 있고를 떠나가지고 대출을
네네네.
대출을 신탁사하고 했는지 아니면 사업 했는지 그걸 확인해 달라고 얘기하는데 뭐 이렇게 복잡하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현업은 좀 <laughs>
그러니까 대출 계약을 저기 그 시행사하고 한 거예요? 아니면 저기 신탁사하고 한 거예요? 대출 계약을.
그거조차도 이제 현업에서는 이야기를 공식적으로는 자기네들이 확인을 안 하는 방향으로 좀 이야기를 하니까 저희도 답답합니다.
아니 이게 근데 자꾸 강조하지만은
예, 예, 예. 네네네. 네네네.
왜냐면 이제 이 사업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옵티머스 돈이 흘러 들어갔어요. 간 걸로 의심이 됩니다.
네네.
그런데 NH투자증권은 앞서 그 옵티머스 펀드로 엄청난 손해를 야기한 예? 그런 사고를 발생시킨 데 책임이 있는 기관인 거 알고 계시죠?
아, 옵티머스 때는 제가 여기 현업에 아니 있었어가지고 정확히 아는데 저희도 이제 사기를 당한 입장이었고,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그거에 대해서 이제
사기를 당하는데 입장에서
또 다시 사기를 당하면 어떡할 거예요.
예, 뭐, 예, 그래서 일단 그 부분은 뭐, 예, 저희가 요 지금 강 기자님 질문하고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뭐 그 옵티머스 거는 뭐 그 펀드는 제가 이제 그때 그 1년에 하는 내용은 알아서
그 똑같은 세력들에 의해서. 응? 이것도 그러다가 또 이게 생각해 보세요. 8,500억에.
대출 계약자가 누군지를 물어보는데 그것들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못한다라고 얘기한다면은 이건 누가 이걸 그 투명한 대출이라고 믿겠습니까?
네네네. 네네.
뭔가 그 NH투자증권 자체가 이 대출과 관련해서 말 못할 사정이 있다고밖에 이거 이해가 안 돼요.
그건 제가 뭐 어떻게 드릴 말씀이 없네요.
네.
야, 이게 이제 윤석열 정권이 한참 짱짱할 때 이루어진 대출이고요. 야, 8,500억이라는 대출을 받아간, 누가 받아갔는지, 누구한테 대출을 해줬는지를 밝히지 못한다는 게 말이 안 됩니까? 아, 정말 어이가 없죠.
블랙홀도 아니고.
아니, 사업을 보고 대출을 한다는데 땅도 확보 못한 사업을
네.
네.
대출을 나간다는 게 그 은행, 아유, 난 명동 사채들도 그런 대출은 안 해줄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이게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5개 그 부동산 신탁회사가 뻔히 사정을 알면서 자기가 이름만 빌려주고요. 그리고 <laughs> NH투자증권은 또 뻔히 그런 이 눈속임을 알고도 지금 그 신탁사 앞으로 대출을 해준 거고, 그 다음에 국회에다는 허위 답변을 하고, 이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윤석열 정권에서. 아, 참.
자.
결국은 이 모든 불법 대출, 이런 부실 대출은 이 뒤에 권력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탈이 안 생긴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었으니까 이제 이런 게 가능했던 거죠, 한마디로.
네.
예.
자, 이게 이제 플랫폼 파트너스도 한번 방문을 했죠.
네.
네. 예. 네.
결국은 이 옵티머스, 라임 옵티머스 돈을 받아가지고 이 엄청난 일을 기획을 했던, 이 저수지 역할을 했던 이 플랫폼 파트너스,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가서 물어봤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부장님.
저번에
나가주세요.
네?
나가주세요.
아, 왜? 아니,
사전에 연락 안 하셨죠?
자, 그러면 그 장경태 의원 그 질의 이번에
나가주세요.
네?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그
아, 나가주세요.
채권을 여기서
여기 낙찰받은 건 맞아요?
나가주세요.
네. 아니, 뭐, 아니 낙찰
받은 건 맞냐고요?
하시고 가실 거잖아요. 왜 그러세요?
네?
약속 안 하시고 오셨잖아요.
아니 그리고 이제 저 채권 다 상환하셨습니까? 그러니까 대여한 거 맞아요?
아, 여기 계엄 하루 전날, 12월 2일 날, 네, 겨울 파카를 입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날짜가 12월 2일로 돼 있네요.
계엄 하루 전날입니다. 예, 예, 예.
야, 바로 그냥 몸으로 밀어내버리고. 네.
뭐 밀어내고 있습니다.
<laughs>
예. 저기가 바로 이제 저희 조씨 일가하고 이 최은순 씨가 서로 동업하에 만든 사모펀드를 운영하는, 예, 사무실로 의심이 됩니다.
네, 바로 여기죠? 여기죠, 여기. 여기 보십시오. 사모펀드. 여기죠, 여기.
예, 예, 고기입니다. 예, 예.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네. 여기 위에 보니까 여기 이렇게 돼 있네요.
예.
네.
예. 저 때만 해도 숨길 게 많은 곳입니다.
뭔가 숨겨야 될 게 많은 곳이군요.
아무래도. 예.
네.
숨기는 자가 범인이지.
네.